자, 오늘 목자님들을 위한 우리 성령 충만 보양식. 그래서 아메리카지구 그리고 목자님들 선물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목원들을 부탁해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각 목장에 삼십 명씩, 예? 부활하셔야 됩니다. 네. 이렇게 우리 목원들이 이렇게 잘 준비해서 이렇게 목자님들을 예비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많이 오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이렇게 지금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목자님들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, <laughs> 부끄러워. 야, 이렇게 데코도 이렇게 하고. 목사님, 한마디씩 해주세요.
네.
우리 목자님들한테.
네, 맛있게 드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목소리가 아름다워요.
감사합니다, 목사님.
<laughs> 우리 집사님 한마디씩 해주세요.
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아, 언제나 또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한마디씩 해주세요.
맛있게 드세요.
<laughs>
다음 주 할 노래 모아놓으면 될 것 같아. 이제 조금 더 먹는 사람들 남겨놓고.
<laughs>